오늘도 이제 template 엔진을 붙여봐야 하는데 버릇처럼 맨날 오늘도네. 오늘도, 오늘도, 오늘도. 자, 오늘 template 엔진 붙이려고 했는데 여기 매뉴얼에서는 handlebars 를 지금 추천을 해서 붙이고 뒤에 보면은 또 다른 거를 하긴 해요. Pastry. 근데 제가 잘 썼던 음, 이건 소개를 안 하네. <laughs> 왜 이거 소개를 안 하지? 이게 좀, 아 근데 이거의 아쉬운 점은 include를 써서, 그렇죠. 이렇게 include를 써서 하는 방식이라서 이거를 또 선호하지 않는 사람들이 있고 그리고 논리적으로 뭐 이게 좀 아쉽다 뭘 하는데 이게 속도가 나쁘지 않은데 그리고 좀 가볍고 해서 괜찮은데 얘는 요거를 추천을 하더라고요. 뭐 근데 지금 뭐 찾아보니까 아무거나 붙여도 사실은 상관은 없어요. 근데 여기 설정만 이제 세팅만 이렇게 제대로 해라 하고 그 다음에 여기 이제 렌더링에서 요거는 뭐뭐 점 이엑스가 되죠. 여기는 뭐뭐 점 뭐뭐뭐 점 이제이에스라는 파일이 꼭 들어가서 이렇게 하는 거라서 그게 좀 불편했는지 여기는 이런 식으로 좀 썼는데 어떤 유튜브 보니까 이게 훨씬 저 좋다고 논리적으로 좋다고 그러고 그 뭐죠? 에이아이한테 물어보니까 어, 이쪽이 훨씬 뭐 대규모 프로젝트? 대규모 프로젝트의 기준이 뭐죠? 그래서 쓰는 것에서는 이걸로 하는데 매뉴얼대로 일단은 요걸 한번 해보고 그리고 기회가 다음 시간 다음 시간에 한번 EJS 하는 것도 붙여보고 template 엔진은 뭐 요새 이제 또 반반이죠. 이제 React라든지 Vue 같은 경우는 state를 변경을 해가지고 움직이는 건데 그게 좀 가상도 <laughs> 그게 좀 불만이 많은지 다시 또 돔으로 가는 또 프로젝트들이 좀 많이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O L O V E 프레임워크였나? 아, 프레임 O L E 이건가? 아, 원 말고 아, 뭐였지? 유엔이었나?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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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 U U E 영 영 영 영. 어, 갑자기 생각이 안 나네요. 오, 오, U E 프레임 원 프레임워크 있고 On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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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ne이 있고, 아, 내가 아침에 찾았는데 그 기억이 안 나네. 잠깐만 찾아볼게요. 아휴, 아, 여기로 바뀌네. O, L, O, 여기가 아닌가? 어, 여기가 아닌가 보네요. 아, 브이이구나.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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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방식이 이제 기억해, 기억해 놨나? 아, 안 기억났네, 여기. 왜 안 기억났지? 하여튼, 어, 돈 방식으로 이제 바꿨더라고요. 나머지는 다 똑같고, 이제 전에 이제 좀 외국 애들이랑 좀 가끔 이제 했을 때, 그 프로젝트 잠깐 했을 때, 그 jQuery랑 연동을 하는 거 보고 깜짝 놀랐죠. 자, 그건 단예, 다른 얘기고, npm install hbs. 어? 아이씨, bash로 했어야 했는데, 그죠? Npm install hbs. 짠, 짠, 짜자잔, 짠. 어, 왜 안 되죠? 어, 내일 스타벅스가 size up 뭐 이벤트 한대네. 어휴, 씨. 스타벅스 또 미어 터지겠네요. 자, 그러면은 요게 이제 깔리겠죠? 그리고 뭐 요것만 깔면 되니까. 그 다음에 메인에서 얘네들이 해달라고 하는 게, 아, 이것도 깔아야 했는데, next, 어, 이거 자동으로 깔리나? 한번 나도 모르겠네. 잠깐만요. Import는 Import next express application. 어, 자동으로 들어가구나. 그 다음에 그게 들어가야죠. Import는 join path가 들어가고, 네, 그래가지고 여기 이제 create web application이 아니라 여기 사이에 타입으로 next next express application. 결국엔 이것도 다 Express를 가지고선 custom 한 거라서 어쩔 수가 없죠. 그래서 use status set에 join을 해야죠. Dream 이제 점점 publ publish. 아이씨, 아, 단축키 프로그램이 많으니까 단축키가 막 헷갈려. 그 다음에 view가 들어가야 하고, 그리고 제일 중요한 나는 이 엔진을 뭘 쓰겠다. Set view engine을 hbs로 쓰겠다. 이거를 꼭 선언해 줘야죠. 만약에 이제이비, 아, 이제이비 된다. 이제이에스면 이제이에스로 이렇게 바꿔주고 hbs 두 개를 하니까 어떻게 될지 모르겠네요. 아, 두 개를 선언을 동시에 해본 적은 없네요. 지금 생각해 보니까. 자, 이렇게 해서 동작이 되나 볼까요? TV. 아메리카노와 카페라떼, 마키아토, 돌체, 에스프레소 열세 종과 콜드브루 여섯 종을 size up 해주네요. 근데 사이렌 오더를 통해서만 해준다네. 스타벅스 카드 보여. 아, 나 카드는 있는데 돈이 없네, 카드에. 충전부터 해야 하나요? 충전부터 하나 보네. 어? 왜 안 돼? 안 되지, 안 되지. 어, 이제 떴다, 이제. 아이씨. 자, 이렇게 Hello World가 자, 들어왔어요. Hello World. 자, 그 다음에 이제 여기까지는 다 뭐 금방 따라 하면은 금방 할 수 있는 거니까 여기서 이제 view라는 폴더를 하나 만들어야죠. 소스에. 그래가지고 어디서 어 views 이렇게 하나 만들고 여기가 테스트니까 음, index index hbs. 네, 이렇게 하나 만들고 이거 자동으로 해주면 좋은데 이게 또 자동으로 해주지 않네. 에이치티엠엘 파이브. 어, 오케이. 아이씨, 뭘 바꿔놓은 거야. 아, 이거 자동으로 바꾸는 뭔가가 있다고 하는데 모르겠어요. 저도 모르겠어요. 메시지 하고 index main 말고 컨트롤러. 그렇지. Hello world. 아, 이거를 그냥 쓸 건지 말 건지 root에 관련된 그거니까 어, 고민되네요. Get hello world. 음, 일단 일단은 get 이렇게 하고 이걸 꼭 써줘야 돼요. render render에 아이 index index로 가는 거죠. 그리고 root return에 메시지 안녕하세요 유키. 자, 이렇게 해서 자, 올라왔죠. 이게 두 개가 들어왔죠. 지금 뭐 두 개. 하나는 지금 어떻게 될지 궁금해지네. 저도 두 개가 들어왔을 때, 아, 이게 먼저 잡네. 이게 아, 이 자식 이걸 먼저 잡으면 어떻게 해. 자, 이런 상태에서는 아, 이거 이거 hello가 들어가고 이제 get이 되고 hello는 빠졌죠. 그러면은 이거를 넣었을 때 자, Yuki Coding으로 쫙 나오죠. 여기 있는 메시지가 이제 view로 들어가서 view에 이렇게 하는 거고 이제 그 다른 것들 뭐 이렇게 해주려고 하면은 그 public 폴더에 있는 거 그걸 가져다가 이제 재미난 거를 이제 쭉쭉쭉 해주겠죠, 얘가. 그리고 여기서 dynamic rendering이라는 게 또 있어요. 근데 그것도 역시 아, 이게 아까 말했듯이 이걸 쓰면은 문제가 뭐냐면 Express의 기법을 또 쓰는 거거든요. 결국엔 Express야. 결론은 Express야. 결론은 <laughs> 결론은 Express야.
자, 그럼 여기는 Yuki hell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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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ne으로 놓고 또 방법이 뭐 있냐? 이제 get을 놓고 아이 아, 이거 폰트 좀 좀 바꿔야겠어. root 아니면은 get hello 뭐 그렇게 해도 되고. 자, 어, 여기 function명이니까 root는 위에서 썼으니까 get index라고 쓰고 여기에 뭘 쓰냐? res 이게 들어가죠. res는 response 딱 들어가고 return res는 이제 뭐가 들어가야죠? render가 들어갑니다. Render this is service 어 그래, 서비스 get hello world 이렇게 해줘. Hello world 받고 여기는 반가 반가. 아, 너무 옛날 일인가? Yuki Coding 입니다. 자, 어, 뭔가가 지금 어, 아, 이거 내가 이거 왜 있지? 여기 render 안에 들어가는 거라서. 오, 여기가 에러가 났어. 파라미터 render를 찾지 못해. 어? Response가 response가 왜 안 돌았지? 이게 Express 에이씨, 이거 자동으로 해줘야지. 아이, response 이걸로. 그렇지. 그러니까 결국엔 최종적으로는 다 Express 가져다 쓰는 거라 Express를 맞히는 거예요. 자, 그러면은 음, 어? 메시지 오백, 오백이, 오백이라 이건데, 아, 이거 왜, 왜 안 되지? <laughs> 내가 뭘 잘못했지? Request response. 음, 지금 위에는 위에 썼던 건데, 그래가지고 get index는 들어오고 hello one hello get get 맞는데.
Hello, hello는 그거고, hello one도 그거고, get view get view name이 서비스에 get view name이 없네. 그거 여기 render 이름이 그걸로 돼 있어야 했는데 여기 사실은 인덱스가 돼 있어야죠. 무슨 소리인지 마- 무슨 소리인지 이해되셨죠? 무조건 Yuki Coding. 그러니까는 아, 더 정확하게 얘기하면은 요거 요거 여기에 get view name으로 return return index가 들어 있어야 하고 그리고 여기에 this is service에 get view name이 들어 있다면 얘는 예, 제대로 나오죠. 그리고 hello 이거는 이거고 hello는 이거고 그 다음에 다시 이걸로 했을 때는 Yuki Coding이 요 메시지가 여기에 들어가서 여기 있는 이름을 여기 있는 어디 여기 있는 이름 여기 있는 이름을 가져온다. 이제 그런 뜻이에요. 그래서 별거는 없고 아, Express에서 파라미터를 또 받아야죠. get parameter나 뭐 그거는 이제 request로 받으면은 되는 거니까 그런 것도야 뭐 다 Express에서 query string으로 받는 방법 그런 거 사용하면은 금방금방 할 수 있는 거라서. 자, 자, 자자 좀 잠깐 해드리면 여기 여기에 ru ru ruq, 네, ruq ruq q request. 이 request가 Express request여야 돼요. 어. 그렇죠. 이렇게 이렇게 들어와야지 되는 거죠. 그리고 console log 그리고 이거 아이고 아프다. query 점 query name으로 받아올 수도 있고 아니면은 이제 유알엘로 받고 싶으면은 param으로 받아와야죠. 음, 인덱스의 id, id, 아니, 여기다 이걸 합시다. 어, 아티, artist, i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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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입 이렇게 세 개. 아, 이게 너무 많은가? 그러면은 여기는 어, 아티, art, art라고 하고 해주고 여기에다가 param, params id, id. 아, 이거를 아, 이게 너무 편해요. 예전에 이런 거 하려면 너무 귀찮았었는데 요새는 req params의 뭐였죠? 타입 타입 그리고 너는 그냥 query name query name 이렇게 해서 어이 query name에서 name name 어? index name 왜 안 나와? 야, 야, artist, artist, 어, 에이에이에이, 비비비비, 에이에이, 비비비 하면 얘는 에이에이, 비비비가 여기 나오는데, 어, 왜 이게 안 나오냐? 나는 이걸 찍고 싶은데, 이거를 찍고 싶은데 왜 지금 query string에 아, 그렇지, 이거지. 아이씨. name에 일일일일일. 그렇지. SS. 아, 그렇지, 그렇지. name으로 들어오니까 SS. 아, 제가 잘못했네요, 이거를. 아유, 왜 이렇게 많이 찍었지? 쓸데없이 이십 분이나 찍었네, 이거. 받는 방법.
어차피 이 부분은 다 리- Express 버전으로 찍는 거라 뭐 파라미터 받는 거야 뭐 별 중요하지는 않은데, 그리고 다른 파라미터를 받는 방법들도 여기 좀 있었잖아요. 그래서 근데 여기서는 이제 여기 내장되어 있는 걸 가져다가 여기 params 이렇게 하는 건데, Express가 지원이 되기 때문에 Express를 가져다가 요 param 받아 가지고 이렇게 이쪽으로 넘기는 거. 결국에는 뭐 두 가지 방법이 있어요. 렌더링을 써서 Express를 이용한 그걸 이용해서 한다는 것 하나랑 그 다음에 직접 여기서 쓰는 거 하나 이렇게 있습니다. 아, 오늘 너무 많이 찍었다. 좀 줄일게요. 줄일게. 자, 잘 쉬세요.